년 12월 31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일반 폐렴과 완전히 다른 신종 폐렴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기존 폐렴 항생제로 치료가 어려운 이 질병에 대해 1월 9일 세계보건기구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공식 발표했는데요. 중국에서 1월 11일 최초 사망자가 나온 이래 그 수는 점차 늘어나 1월 27일 기준 중국에서 2,800여 명 확진자와 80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국내에서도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국내에서도 1월 27일 기준 4명의 확진자가 나오면서 우려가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뭐 사람 많은데도 못 가고 그냥 피해서 다닌다니까 진짜로.
오늘 이 시간 고려대 의대 감염내과 최원석 교수, 울산대 의대 호흡기내과 이세원 교수, 순천향대 의대 가정의학과 유병욱 교수와 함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인지 그 증상과 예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7년 전통의 믿고 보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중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란 대체 어떤 바이러스이고 우리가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아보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일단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막연한 공포가 더 확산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우한 폐렴, 또 뭐 신종 폐렴 등으로 보도가 됐었는데 일단 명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정리가 된 거죠, 교수님.
네.
네, 맞습니다. 2019년 12월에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발생한 이 폐렴은 기존의 폐렴하고 증상이 좀 다르고 그리고 기존의 폐렴의 치료제로 잘 듣지 않아서 우리가 지명을 따서 우한 폐렴 또는 신종 폐렴으로 불렀는데요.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는 2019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공식 명명했습니다. 사실 이 질환 자체가 일반 폐렴하고 달리 진행도 빠르고 치료가 다 되지 않아서 뭐 우한이라든지 뭐 신종 이렇게 부르고 있지만 우린 지금이라도 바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부르는 것이 맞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중국이라든지 우한 이런 지역의 특정 지역의 토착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될 것 같은데요. 근데 뉴스 보면은 자고 일어나면 중국 지역에서 확진자라든지 사망자가 는다는 소식에 좀 더 걱정이 되기도 하고 신종이라는 표현 때문에 더 겁이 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정확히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 어떤 겁니까, 교수님?
네.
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실 기존에 사람에게 감기를 일으키는 아데노바이러스, 라이노바이러스 이런 바이러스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저희가 2003년에 경험했었던 사스나 2015년에 경험했었던 메르스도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한 종류였던 거죠. 이번에 분리되었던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기존에 사람에게 감염을 일으킨다고 알려져 있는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6가지가 있었는데요. 이 6가지하고는 유전자형이나 특성이 조금 달라서 신종이라고 이제 이름이 붙여져서 명명이 된 것입니다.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제 우한 바이러스학 연구소에서 바이러스에 대한 유전자형을 분석해서 보고를 한 결과가 논문으로 발표가 됐는데요.
네.
이 논문의 결과를 보면 박쥐에서 유래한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유전형이 한 96% 정도 일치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 기존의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약 80% 가까이 유전자 배열이 일치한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에 속한다는 면에서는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와 흡사하지만 또 뭔가 좀 다른 100% 같지는 않은 신종이라는 말씀이신데 이제 항간에서는 사스, 메르스와 비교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뭐 더 독할 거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하는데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현재까지 알려진 치사율은 2에서 3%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사망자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통계는 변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저희들이 전파력이 얼마큼 셀 것이냐 이제 보는 수치로서 감염 재생산 지수 R0라는 게 있습니다. 기존의 사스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감염하는 지수가 한 4명 정도로 보고 있고 메르스는 WHO에서 발표한 자료는 0.4에서 0.9명, 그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1.4에서 2.5명으로 보고 있어서 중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통계는 또 향후 전파되는 그 속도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고 또 기존의 메르스도 우리나라 상황 같은 경우는 4명으로 보고 있는 통계도 있기 때문에 향후 이 변화하는 통계 추이를 계속 지켜보아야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일단 신종이기 때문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 치료제가 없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만약에 딱 걸리면은 기존 거에서 조금 이렇게 번영했으니까 이거 기존 치료제가 가능한지 아니면 격리시키고 치료가 전혀 못하는지 이게 어떤 건지도 궁금합니다, 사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치료제는 개발된 것이 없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때 회복하신 분들은 본인이 갖고 있는 면역으로서 이겨낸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감기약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은 우리 면역으로 지켜내야 되는데 사람끼리도 감염이 된다고 확인된 이 시점에서 아직까지는 딱 맞는 치료제는 없습니다.
네. 최 교수님 이어주시죠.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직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이 병이 나을 때까지 몸이 버틸 수 있도록 영양분이나 수분, 산소 이제 이런 걸 공급해주는 지지치료가 이제 주된 치료가 되는 거죠.
네.
다만 현재 이 바이러스를 겨냥해서 개발된 항바이러스제는 없지만 과거에 다른 바이러스를 겨냥해서 만들어졌거나 현재 연구 중인 항바이러스제들이 있고요. 실제로 2015년에 메르스가 우리나라에서 유행했을 때에도 그런 항바이러스제를 이용한 치료를 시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을 이번에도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WHO도 좀 평가를 하고 있고 저희도 학회를 통해서 이 자료를 지금 검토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정리해보면은 이 치사율은 메르스나 사스보다 낮지만 전파력은 더 높은 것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우리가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더 공포스러워하고 걱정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란 어떤 바이러스인지 살펴보고요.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똑똑한 방법도 아울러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의 질문 많이 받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문자나 티버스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질문 주실 때 가급적 핵심 위주로 질문 올려주시면 답변해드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핵심 쟁점 네 가지를 저희가 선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쟁점은 이건데요. 어떤 경로로 감염되나요? 침으로 혹은 공기로. 사실은 감염병이기 때문에 이 경로가 가장 걱정되고 우려스러운 부분이거든요, 교수님.
네, 그렇죠. 어떤 경로로 감염되는지 알면 저희가 예방할 수도 있으니까 이걸 잘 아는 게 중요할 텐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랑 마찬가지로 비말을 통해서 전파되는 게 주된 전파 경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말이라는 게 이 병원체를 갖고 있는 작은 침방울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침방울이 입에서 튀어나가서 근거리에 있는 사람에게 직접 튀어서 감염이 된다라는 거지요. 근데 이제 이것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접촉을 통해서도 전파가 가능합니다. 접촉 전파를 간혹 오해하셔서 손에 묻으면 감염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그건 아니고요.
네네.
오염된 손으로 자신의 코나 입이나 눈의 점막에 바이러스를 접종시켜주는 거죠. 그러면 바이러스가 몸에 감염을 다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희가 이제 손 씻기를 강조하는 거고요. 간혹 공기매개 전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반적인 환경에서 쉽게 공기매개 전파를 일으킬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아직 이 바이러스를 저희가 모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아직 조금 더 연구가 되어져서 어떤 경로가 가장 확실한 것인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중국 보건당국에서 이런 발표를 했어요. 증상이 없는 잠복기에도 전염 가능성이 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도 그 보도를 봤는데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가 사실 이제 호흡기로 전파되는 다양한 바이러스성 감염이 잠복기에도 전염력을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가장 대표적이죠. 다만 우리가 2003년에 경험했던 사스나 2015년 메르스의 경우에는 그 이후에 연구된 자료를 보면 잠복기에는 전염력이 없었던 것으로 결론을 내렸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중국에서 발표를 했을 때 어떠한 근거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근거 자료는 명확하게 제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조사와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오늘 방송 들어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뉴스 속보를 보고 오늘 저희도 방송을 하는데 중요한 건 뭐 미국, 캐나다, 호주, 프랑스까지 확진자가 나왔다니 속보가 나왔잖아요. 지금 이 시각 현재 지금 이 어느 정도나 퍼진 건지 참 그것도 사실은 궁금하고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작년 말이죠. 12월 말에 이제 우한 수산물 시장에서 일하고 있었던 사람들 위주로 처음 전파되기 시작을 했고요. 이제 거기서 일했던 사람, 거기 환경에 노출된 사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자 0시, 1월 27일 0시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현재는 전 세계에 2,903명이 있었고 대부분 다 중국 사람이었습니다.
네.
2,850명 정도가 중국인이었었고요. 그 뒤를 이어서 태국과 그다음에 홍콩에서 8명씩 생겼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인 1명을 포함해서 50대 남성 3명, 그렇게 해서 현재 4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기타 유럽에서 프랑스, 호주 등에서도 환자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네. 어.